우리 하나님께서 여름을 만드셨어요. 자, 이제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여름, 참 덥고 뜨겁습니다. 여름은 더워야 여름이고 뜨거워야 여름이죠. 특히 여러분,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 땅의 여름은 너무나 너무나 덥고 너무나 너무나 뜨겁습니다. 젊은 친구들 표현처럼 이스라엘 땅의 햇빛은 장난이 아니에요. 아주 뜨겁습니다. 그리고 아주 셉니다. 세다는 말은 밝기가, 여러분 전구의 조도라는 게 있잖아요. 룩스. 이스라엘 땅의 햇빛은 그 룩스가, 조도가 얼마나 얼마나 밝은지 뜨겁고 밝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의 여행객은 반드시 필수품이 선글라스입니다. 여러분, 그 선글라스가 없으면 망막이 다 상해요. 왜? 뜨거운 게 문제가 아니라 밝아요. 눈을 못 뜰 정도로 밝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성경에 왜 예수님 시대에 소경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는 줄 아느냐? 물론 여러분, 우리 눈에 시력을 잃는 여러 가지 질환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성경 시대에 시력을 잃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밝은 햇빛입니다. 여러분, 그때 선글라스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 밝은 햇빛 밑에 여러분 눈이 무방비 상태로 있으니까 시력을 많이 잃는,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그렇게 맹인이 많은 거죠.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방금 저는 이스라엘 땅의 여름날은 참 뜨겁다. 그 뜨거운 열기를 한문으로 폭양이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폭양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와요. 여러분, 이게 그냥 햇빛이 아니라 아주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여름날의 햇볕, 그게 바로 폭양이다. 그래서 그건 아십니까? 성경의 폭양은 인간에게 해롭고 무서운 것, 폭풍도 무섭지만 폭양도 그것보다 무서운 것, 심볼이라죠. 상징. 폭양의 상징이 뭐냐? 좋은 게 아니에요. 성경의 폭양은 무섭고 두려운 것, 해로운 것. 왜? 인간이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삐딱하게 행동하는 요나 선지자에게 저 녀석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내가 손 좀 봐야지. 꿀밤 한 대를 탁 주는데 그 꿀밤이 뭐냐? 잠시 동안 아주 뜨거운 바람에 요나를 노출을 시킵니다. 아마 폭양을 동반한 뜨거운 여름 바람이었을 거예요. 폭양을 동반한 뜨거운 여름 바람에 요나가 장시간 노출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장시간이 어느 정도 시간인지 몰라요. 근데 제 경험으로 5분 이상 그 폭양에 여러분 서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찌되었든지 하나님께서 여름 나라의 폭양이 요나의 머리에 팍 내리쬐도록 이렇게 꿀밤을 한 대 탁 때렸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나 4장 8절에 보니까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였다. 여러분, 혼미라는 말은 기절했다는 말입니다. 이 직역이 기절이에요, 기절. 이스라엘 땅 여름 폭양, 여러분 셉니다. 잠시 쬐었는데 요나가 기절할 정도로 어질어질했어요. 그러면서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가 막 죽었으면 좋겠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운 폭양에 기절할 직전까지 가서 스스로 죽기를 원했다. 여러분, 뭘 느낄 수 있죠? 이스라엘 땅의 여름 폭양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참 세다. 그게 이스라엘의 폭양이다. 여러분, 이때 요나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그늘이죠. 그래서 성경에 그늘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필요한 게 돈, 지갑, 여권, 세상의 권력과 명예가 아니라 그늘, 그늘이 필요한 거예요. 요나는 모르긴 몰라도 그늘을 찾았을 거예요. 이 폭양에서 자기를 지켜줄, 이 폭양에서 자기를 살려줄, 자기를 기절시키고 죽었으면 좋겠다 싶은 자기를 구원해줄 그늘을 요나는 간절히 사모했을 겁니다. 바로 그늘, 폭양 때문에 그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그늘, 이거 하찮게 보면 큰 코 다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늘이 아니에요. 그늘은 생명입니다. 그늘은 방패예요. 그늘은 보호자예요. 폭양으로부터 지켜주는 방패, 폭양으로부터 그를 살려내는 생명, 그게 바로 성경시대 이스라엘 땅의 그늘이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사람은 그늘이 없으면 여름 폭양에 죽습니다. 선지자 요나, 아무리 은혜 많이 받고 설교 잘하는 선지자 요나도 그늘이 없으면 그 여름 폭양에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무시무시한 폭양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무나 귀한 말씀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그늘이시다. 여러분, 방금 전에 저는 힘주어 말했어요. 폭양에 있는 사람이 그늘 아래 들어가지 않으면 죽는다. 그런데 한 걸음 더, 하나님이 우리의 그늘이시다. 성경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 하나님이 우리의 그늘이시다. 성도 여러분 아시죠? 이스라엘 땅에만 뜨거운 여름 폭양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삶에도 뜨거운 폭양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고난이라 합니다. 역경이라 합니다. 시련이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입에 늘 달고 살죠? 고난, 역경, 시련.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에 막 퍼붓는, 내리쬐는 폭양이에요. 우리가 견디기 힘든 이런 폭양 아래 우리가 너무 오래 노출되어 있으면 정신이 어질어질하고 요나처럼 막 죽었으면 좋겠다. 이스라엘 땅에만 여름 폭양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삶에도 우리가 죽을 것 같은 고난과 시련과 역경의 폭양이 있다. 그리고 어떤 분에게는 자주 있죠. 진짜 죽을 것 같은 고난과 시련의 폭양이 내리쬐는 거죠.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의 그늘이 되어주마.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의 그늘이 되어서 너를 지켜주마. 시련의 폭양에 힘들어하는 너의 그늘이 되어서 너를 살려주마. 너를 살려내마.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옥 같은 약속의 말씀이죠. 시편 17편 8절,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여러분, 지킨다는 표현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춘다는 문장으로 변환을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날개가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날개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날개가 없는 주님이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불러서 그 그늘에 감추어 주겠다. 물론 전제는 폭양이 전제가 되죠. 아주 센 폭양이 내리쬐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날개를 펼치셔서 그늘을 만드시고 우리를 거기에 숨겨주고 지켜주시겠다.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우리 주님은 엄마새예요. 엄마새. 우리는 아가새입니다. 여러분, 아가새는 더위에 참 약합니다. 조그만 폭양에도 아가새는 그냥 축 늘어집니다. 그런데 엄마새가 되시는 우리 주님이 날개를 펴서 그늘을 만드시고 아가새 같은 참 연약한 우리를 그 그늘 아래 감추어 주시는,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그늘, 우리 주님의 보호를 상징하죠. 우리 주님의 지켜주심을 상징하는 그런 그늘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혼란과 두려움이 가득한 세월을 살아가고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에요. 마치 5호 태풍, 6호 태풍이 얼마 전에 며칠 상관으로, 아니 하루 상관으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올라왔어요. 여러분, 이 당시 이사야 시대의 상황이 5호 태풍 앗수르, 6호 태풍 바벨론 어깨를 나란히 하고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 세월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하고 비슷하죠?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아침마다 주님의 은혜와 자비가 새롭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5호 태풍, 6호 태풍, 앗수르와 바벨론이 어깨를 맞잡고 올라오는 이 세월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세월 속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요. 오늘 본문 4절, 주는 포악한 자의 기세. 이 포악한 자가 앗수르, 바벨론, 5호 태풍, 6호 태풍이에요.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시며 환난당한 자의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그 다음이 중요하죠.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여러분, 흉악자를 폭양에 비유를 한 거예요. 나를 치러 올라오는 그 악한 자를 폭양에 비유를 했어요. 그 폭양의 주님이 뭐가 되어주시겠다고요? 그늘이 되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는 폭양을 못 이깁니다. 우리는 폭양에 쓰러집니다. 우리는 폭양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실패든지 질병이든지 늙음이든지 병들어가는 절망이든지 그 모든 게 흉악자 폭양이에요. 우리는 절대로 흉악자라고 표현되는 이 폭양을 이겨낼 수 없는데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이 폭양을 피할 수 있는 그늘이 되어줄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을, 위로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흉악자, 나를 치는 흉악자, 실패, 질병, 손실, 이별, 절망, 이게 다 흉악자예요. 물론 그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앗수르와 바벨론이겠지만 우리 삶에도 이런 흉악자들이 5호 태풍, 6호 태풍처럼 어깨동무를 하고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걸 싸잡아 폭양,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폭양. 우리 머리 위에 우리를 기절시킬 만큼 뜨겁게 만드는 폭양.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그늘이 되어줄게. 이 폭양에서 피할 수 있는, 이 폭양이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내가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사실은 하시는 겁니다. 돈 많이 벌게 해줄게, 오래 살게 해줄게, 이게 아니라 내가 폭양 가운데 있는 너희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를 보호해줄게. 내가 너를 구원해줄게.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 폭양이라는 말의 히브리 말이 호레브입니다. 뭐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이 호레브라는 말이 사실은 직역을 하면 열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폭양이 뭐냐? 뜨거운 열기, 호레브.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스라엘 땅의 여름날만 호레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우리 삶에도 뜨거운, 뜨거운 열기가 있다. 고난의 호레브, 시련과 역경의 호레브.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내 인생에 막 내리쬐며 내가 기절할 만큼, 죽고 싶을 만큼 그런 호레브, 그런 뜨거운 열기가 우리의 인생에 있습니다. 아주 힘들고 괴롭죠. 여러분, 그 대표적인 인물이 욥입니다. 욥. 그렇죠? 욥의 인생 위에 호레브, 뜨거운 뜨거운 고난과 역경의 열기가 내리쬐은 거죠. 욥이 어떻게 고백을 했을까요? 욥기 30장 30절 31절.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욥이 지금 탄식을 하는데 내 뼈가 새까맣게 탔다는 거예요. 물론 앞절에는 피부가 탔어요. 피부가 검어졌어요. 여러분, 피부가 검어졌다는 것은 조금 피해를 입은 거예요. 그 정도만큼 아픈 거예요. 그런데 뼈까지 새까맣게 탔다. 뼈는 내 몸의 가장 깊은 곳에 있습니다. 뼈가 새까맣게 탔다는 것은 욥의 인생 전체가 괴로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욥의 집에 불이 났습니까? 화재가 발생하여 욥이 뼈가 새까맣게 탔습니까? 아니죠. 열기로 말미암아. 그 열기가 호레브예요. 그러니까 욥의 인생에 아주 엄청난 고난이라는 폭염이 덮친 거예요. 그게 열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폭염, 욥기 30절의 열기, 호레브 똑같은 단어예요. 욥은 감당할 수 없는 폭양에, 고난의 폭양에 시달린 거죠. 어느 정도 뜨거웠는가? 뼈까지 새까맣게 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욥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짐작이 됩니다. 인생의 고난의 폭양 때문에 뼈까지 새까맣게 탔대요. 그래서 그의 인생의 악기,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피리는 애곡이 되었고 그냥 인생의 노래가 울음 통곡뿐인 이런 것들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궁금한 게 있습니다. 방금 전에 욥은 내 인생의 고난의 폭양 때문에, 역경의 폭양 때문에 뼈까지 새까맣게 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뼈까지 새까맣게 탔으면 죽어서 끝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욥은 일어납니다. 뼈까지 새까맣게 탔으면 끝나야지요. 끝장내야지요. 그런데 욥이 회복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의 모델로 우뚝 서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고난의 폭양 때문에 뼈까지 새까맣게 탄 인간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그늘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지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뼈까지 새까맣게 타서 이제 죽을 일만 남아있는 욥을 그늘 삼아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늘이 되셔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고 용기를 주셨고 소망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욥이 이 폭양 가운데서도 일어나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게 되는 거죠. 성경에는 크게 두 가지 그늘이 있습니다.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가짜 그늘이 있고 진짜 그늘이 있어요. 성경이 말씀합니다. 얘들아 조심해. 가짜 그늘, 그늘처럼 보이지만 그늘처럼 새까맣고 짙고 그 속에 들어가면 살 길이 있고 복받을 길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늘이지만 그 그늘이 결코 나를 지켜주지 못하는 그늘, 가짜 그늘.
때로 사람이, 때로 세상의 물질과 권력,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그늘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 폭양에서 나를 지켜주지 못하는 가짜 그늘입니다. 이사야 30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더 좁히면 우리죠, 우리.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아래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이라는 그늘에 내려갔다는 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이제 은유 혹은 풍유법이죠, 그죠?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가장 훌륭하게 보이는 그늘이 애굽이었어요. 애굽이 센 나라예요. 저 애굽 그늘 밑에 들어가면 우리나라가 멀쩡할 것 같아요. 저 애굽 그늘 밑에 들어가면 우리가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주의 백성이 하나님이라는 그늘 말고 하나님이라는 그늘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애굽이라는 세상 그늘 밑을 찾아 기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 그늘 밑에 들어가면 사람의 눈에 아주 그늘이 세게 보이길래 살 것 같아 애굽 그늘 밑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겁니다. 진짜 그늘 밑에 들어가야 폭양에서 지킴을 받는 거예요. 가짜 그늘은요, 지켜줄 것 같지만 실제로 폭양을 막아주지 못하는, 그게 바로 애굽의 그늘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애굽의 그늘은 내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어떤 그늘, 그게 사람이든지 물질이든지 명예든지 권력이든지 그늘처럼 보입니다. 그게 통칭하여 애굽의 그늘. 이사야 30장 5절에 보면 애굽은 너를 돕지 못하고, 다시 말하면 너를 도울 수 없는 그늘. 애굽은 너에게 유익하지 못하고 유익하지 못하는 그늘. 여러분, 그늘이 폭양에서 나를 돕지 못해, 폭양에서 나를 막아주지 못해, 그 그늘이 폭양 속에 있는 나에게 유익하지 못해. 가짜 그늘이죠. 그게 바로 애굽이라는 그늘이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도 빠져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라는 그늘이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요나 이야기 해볼까요? 잠시 하나님께서 요나의 위에 박넝쿨을 팍 늘어지게 했어요. 그럼 우리로 말하면 호박잎을 막 갑자기 자라게 하여 호박잎으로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여러분, 참 그늘이 위대한 게 박넝쿨 그늘이 그 폭양을 막아주었어요. 그러니까 요나가 아, 좋다, 그늘이 있으니 참 좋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벌레를 보내셔서 그 박넝쿨 줄기를 갉아 먹게 만듭니다. 여러분, 방금 전까지 그늘을 만들었던 박넝쿨이 시들어갑니다. 바로 이거예요. 박넝쿨이 시들어가니 그늘이 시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세상의 그늘의 특징입니다. 세상의 그늘은 언젠가 시듭니다. 내가 믿었던 청춘, 내가 믿었던 물질, 세상의 권력, 애굽의 그늘은요, 요나에게 잠시 기쁨을 줬던 박넝쿨이 만든 그늘이에요. 그러나 언젠가 이 박넝쿨은 시든다. 박넝쿨이 시들고 쪼든 만큼 그늘이 없어지고, 결국 그 밑에 있던 요나가 기절할 정도로, 스스로 죽기를 원할 정도로 괴로웠던 거죠. 성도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그늘을 사모해야 됩니다. 찾아야 됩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시들지 않는, 할렐루야, 영원한 그늘, 박넝쿨처럼 시들고 쪼들어 마침내 그늘이 없어지는 그런 그늘이 아니라 영원한 그늘, 그 영원한 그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죄를 이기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지금도 앉아 계십니다. 아, 편하다, 이렇게 걸터 앉은 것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과 모든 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모습이죠. 우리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주의 주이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구주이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시들지 않는 호박잎, 영원한 그늘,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세상의 고난과 역경의 폭양에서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고단한 이 세상에 힘을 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뿐 아니라 영적인 부분의 폭양, 죄, 죽음, 영원한 심판, 지옥의 형벌, 여러분, 이거는 영적인 폭양이에요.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천하의 애굽, 천하의 호박잎으로 다 덮어도 죄와 저주와 지옥과 이 형벌을 막아줄 그늘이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의 폭양에서 건져냅니다. 죽음의 폭양에서 건져내십니다. 심판과 지옥의 폭양에서 우리를 지켜내시는 거예요. 그 그늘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시들지 않는 그늘이에요. 영원한 그늘이에요. 이 세상의 어떤 폭양도 이길 수 없는 그늘, 그 그늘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세상의 모든 그늘은 폭양을 이기지 못하여 시들어버려요. 그게 시들면서 나도 죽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 있는 폭양은 없습니다. 죄도 사망도 지옥도 예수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그늘입니다. 그게 성경의 약속이죠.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의 그늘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십자가 그늘 밑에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아 오렴, 내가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가 이 폭양 가운데 너를 지키고 너를 살려줄게. 우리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씩씩하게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